매각물건명세서. 경매 신청이 접수되어 사건이 진행되면 법원에서는 현황조사를 실시하여 매각물건명세서를 작성하게 됩니다. 해당 경매 사건의 사건 번호가 가장 먼저 기재됩니다. 말소기준 권리를 의미합니다. 2021년 8월 20일 설정된 압류가 말소기준 권리임을 알 수 있습니다. 법원에서는 배당 요구 종기일을 정해놓고 그날까지만 배당 요구의 신청을 받아주게 됩니다. 즉 배당을 신청할 수 있는 마지막 날로 받을 돈이 있는 사람을 말합니다. 그 날짜까지 배당 요구를 신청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배당 요구 종기일 이후에는 배당 요구를 할 수 없고 또한 배당 요구를 하더라도 배당에서 제외됩니다. 앞 사건의 경우 배당 요구 종기가 2022년 10월 13일이므로 반드시 그 이전까지 배당 신청을 하여야 합니다. 점유자 성명, 점유자, 점유 부분, 점유 근원, 임대차 기간, 보증금, 차임, 전입신고, 확정일자, 배당 신청 여부 및 신청일자가 기재됩니다. 점유자가 채무자면 크게 신경 쓸 부분이 없습니다. 하지만 점유자가 임차인이라면 반드시 전입신고 일자와 배당 요구 일자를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합니다. 임차인의 보증금은 4억에 살고 있으며 전입신고와 확정일자 그리고 배당 신청까지 모두 마친 상태입니다. 임차인의 전입신고 일자는 해당 사건의 말소기준 권리인 압류의 설정일자인 2021년 8월 20일보다 빠른 2018년 8월 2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대항력을 갖춘 선순위 임차인에 해당합니다. 즉 경매로 낙찰이 되면 낙찰자가 해당 임차인 보증금을 인수하여야 합니다. 그러나 다행히도 임차인이 2022년 8월 4일에 배당 요구를 했기 때문에 경락대금에서 자신의 보증금을 배당받습니다. 특별한 경우가 아닌 이상 낙찰자가 인수해야 하는 부담이 없는 것입니다. 만약 임차인의 배당 요구일이 배당 요구 종기일인 2022년 10월 13일보다 늦다면 정상적인 배당 요구로 인정되지 않아 배당을 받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면 해당 임차인은 대항력을 갖춘 선순위 임차인이기 때문에 임차인의 보증금은 4억을 낙찰자가 인수해야 합니다. 말소기준 권리를 기준으로 낙찰 후에 소멸되지 않고 낙찰자가 인수되는 권리가 있을 경우 해당 권리를 매각물건명세서에 기재해 놓습니다.
토지가 경매 사건으로 진행되는 경우 토지 위에 매각에서 제외되는 건물이 있으면 법정지상권 성립 여지 있음을 문구가 기재됩니다. 법정지상권이란 일정 요건을 갖추면 당사자의 설정 계약 없이도 법률의 규정에 의해 당연하게 인정되는 지상권의 일종입니다. 낙찰받은 토지의 법정지상권이 성립된다면 낙찰자가 자신이 원하는 대로 활용을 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토지만 낙찰받을 예정이라면 법정지상권의 성립 여부를 반드시 확인하여야 합니다.